안녕하세요. 오늘도 반갑습니다. 여러분, 기다리고 기다리던 박서진 가수의 9월 방송 일정과 행사 소식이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박서진, 9월 셋째 주부터 끝날 때까지 이렇게 제목을 달고 우리가 기다려온 그 소식을 담아왔으니 끝까지 읽어보시고 놓치지 말고 응원해주세요. 박서진 가수는 정말 열정적으로 무대에 오르고 있습니다. 9월 14일부터 9월 21일까지 그의 방송과 행사 일정이 꽉 차 있다는 사실 믿어지세요? 이 일정을 하나하나 살펴보면 박서진 팬이라면 놓칠 수 없는 순간들이 가득하답니다. 그럼 지금 바로 그 신나는 일정을 함께 알아보러 가볼까요? 9월 16일 화요일 오후 9시 50분 여러분이 기다리던 그날이 왔습니다. 바로 MBN에서 방송되는 2025 한일 가운전에 박서진 가수가 출연한다고 합니다. 물론 변함없이 그의 팬들에게 멋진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에요. 박서진 가수는 늘 그렇듯 팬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죠. 이번 방송에서 그가 어떤 무대를 펼칠지 정말 기대되네요. 여러분, 손 꼭 붙잡고 보셔야 해요. 9월 16일 오후 9시 50분 MBN에서 만나요. 그리고 9월 19일 금요일, 이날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바로 충남 논산 가축시장에서 특별한 축하 공연이 펼쳐집니다. 오후 5시에 시작하는 논산 계룡축가축시장 준공 및 조합원 대회에서 박서진 가수가 초대 가수로 등장한다고 해요. 한 번만 들으면 너무 아쉽죠? 그렇죠. 박서진 가수가 어떤 매력을 발산할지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축제의 분위기 속에서 가수 박서진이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상상만 해도 떨려요. 그 다음은 바로 9월 19일 금요일 오후 7시 30분 경북 문경시 돈모면 금천 둔치에서 열리는 제21회 문경우미자 축제에서도 박서진 가수가 출연한다고 합니다. 이번 공연에서는 풍성하고 감성 가득한 무대가 펼쳐질 예정이라고 하네요. 여러분, 문경에 계신 분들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진짜 끝내주는 공연이 될 거예요. 박서진의 매력에 빠져들 준비 되셨나요? 그리고 9월 20일 토요일 오후 8시 경주시 첨성대 범망대 광장에서 열리는 신라원들의 축제에서도 박서진 가수가 초대 가수로 출연한다고 해요.
역사와 음악의 조화를 이루는 무대라는 말, 벌써부터 기대가 되죠? 이 무대는 정말 특별할 거예요. 가수 박서진과 함께 역사의 현장을 느껴보는 멋진 시간이 될 거랍니다. 여러분, 함께 그 현장에 함께하면 정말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거예요. 9월 20일 그날 밤 10시 20분 다시 한번 KBS에서 박서진 가수를 만날 수 있습니다. 바로 살림하는 남자들의 박서진 가수가 출연한다고 해요. 방송 시간이 조금 늦어졌지만 그만큼 더 기대가 됩니다. 팬 여러분, 본방사수 꼭 해주세요. 박서진의 팬이라면 이 프로그램을 놓칠 수 없죠. 늦은 시간까지 방송을 놓칠 수 없으니까 TV 앞에서 꼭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9월 21일 일요일, 그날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전국 노래자랑 보령시편입니다. 12시 10분 KBS1에서 방송되는 이 프로그램에 박서진 가수가 출연한다고 합니다. 전국 노래자랑은 전국 각지의 재능 있는 가수들이 모이는 자리인데요. 그 중에서도 박서진 가수는 빛나는 존재로 등장할 예정이에요. 여러분, 보령에서 그의 멋진 무대를 만나보세요. 노래자랑을 통해 박서진의 팬이라면 반드시 볼 수 있어요. 9월 21일 그날은 정말 바쁜 하루예요. 바로 그날 오후 5시 서울에서 열리는 행사에도 박서진 가수가 출연한다고 합니다. 자세한 장소나 행사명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그날의 소식이 곧 공지될 예정이라고 하니 기대가 되죠? 아직 공식 발표가 없지만 박서진의 팬이라면 이 소식을 놓치지 않도록 해요. 서울에서 열리는 이 행사도 놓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9월 21일 일요일 오후 8시 인천 미추홀구청 운동장에서 열리는 2025 제10회 미추홀구 미디어 문화축제 폐막식에 박서진 가수가 초대 가수로 축하 공연을 한다고 합니다. 폐막식이라니 멋진 마무리가 될 거라고 확신해요. 축제의 마지막을 화려하게 장식할 박서진 가수의 공연 놓칠 수 없겠죠? 이번 공연은 정말 특별하니 꼭 참여하셔서 함께 응원해주세요. 이렇게 박서진 가수는 9월 중순부터 끝날 때까지 멋진 공연과 방송에 출연합니다. 여러분, 이번 9월은 박서진 가수의 다양한 모습을 만날 수 있는 기회예요. 방송과 행사 일정이 꽉 차 있으니 팬 여러분들은 계획을 세워서 모두 만날 준비를 해보세요.
여러분, 박서진 가수를 응원하는 마음을 잊지 마시고 그가 출연하는 방송과 행사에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박서진 가수가 무대에서 보여줄 멋진 모습 기대되시죠? 그럼 9월 동안 그의 모든 일정을 함께하면서 특별한 시간을 보내보세요. 더 많은 팬들과 함께 더 많은 공연을 즐기길 바랍니다. 끝으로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 박서진 가수의 어떤 공연을 가장 기대하고 계세요? 9월 21일에 있을 인천 공연인가요? 아니면 9월 19일 논산에서의 공연일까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을 듣고 싶어요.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박서진 가수의 공연에서 만날 그날을 기대하며 다음에 또 만나요.